안녕하세요. 국대를 사랑하는 남자 불꽃슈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농구화는 NBA 챔프전의 남자죠. 아데토쿤보의 시그니처를 모두 한번 모아봤습니다. 줌프릭 1, 2, 3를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릴 텐데요. 이 중에 특징을 설명하고 가장 좋은 최고의 줌프릭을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그러면 간단하게 이 신발의 스펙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프릭 1입니다. 여러분들 다 신어보셨죠? 선수들, 동호인 할 거 없이 이 신발 안 신어본 분들이 있을까요? 자, 스펙은 후족부에 double stack 줌에어로 줌에어가 두 장 깔려 있어서 후족부가 상당히 소프트하고 전족부에는 아무것도 삽입이 되지 않았습니다. 지상고가 좀 낮다는 장점이 있는데 약간은 좀 단단하다는 그런 느낌이 있는 바슈였고요. 2에서는 줌에어가 뒤에서 앞으로 옮겨왔습니다. 전족부에 줌에어가 삽입이 됐고요. 후족부에는 삽입이 되지 않아서 후족부가 좀 단단하다, 좀 딱딱하다 이런 의견들이 많았고요. 지금도 선수들이나 동호인들 사이에서 큰 인기는 아니지만 가성비 슈즈로 소문이 나 있는 바슈고요. 그리고 3는 이번에 새로 나왔죠. 제 리뷰에서도 설명을 드렸듯이 1, 2에 비해서 스펙이 좀 좋아졌습니다. 전족부에 pod 줌에어가 half-loading 방식으로 삽입이 되어 있어서 1, 2에 비해서 지상고가 좀 높아졌습니다. 쿠션은 제일 좋아진 반면에 지상고가 살짝 높아져서 좀 안정감이 떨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들지만 이 outrigger가 있어서 안정감은 불안하진 않습니다. 자, 스펙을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지상고의 높이는 1이 제일 낮고요. 그리고 3가 제일 높습니다. 시리즈가 올라가면서 1보다 2가 살짝 높고 2보다 3가 살짝 높더라고요. 그 반면에 쿠션은 3가 가장 좋아졌고요. 후족부의 쿠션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1, 그리고 전반적인 소프트한 쿠션을 좋아하시는, 단단하지 않은 쿠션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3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쿠션은 3가 가장 좋고요. 자, 다음으로 접지인데요. 접지. 사실 뭐 1, 2, 3 다 접지가 상급에 준하는 모델들인데 이 세 개 중에서 가장 좋은 접지를 꼽는다면 3를 꼽고 싶습니다. 3의 무늬가 약간 좀 지문 형태로 널찍널찍하고 접지는 셋 중에 가장 좀 코트에 붙는 그런 느낌이었고요. 그렇다고 1, 2가 떨어지는 건 아닙니다. 그 대신에 접지가 3가 가장 좋다는 거. 그래서 접지는 3의 승리입니다. 셋 중에 디자인 셋 다 로우 컷이고 좀 다 간결한 구조였는데 그래도 디자인도 이번에 3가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1, 2에 비해서는 2 같은 경우도 상당히 좀 swoosh 무늬가 크고 간결한데 디자인은 3의 승리. 자, 그리고 셋 중에 뭐 가장 가성비를 꼽는다면 뭐 3는 지금 새로 나왔기 때문에 아무래도 싸게 구할 수 있는 2의 승리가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 현재 아울렛에서 한 5만 원대, 6만 원대에 쉽게 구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가성비는 2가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잘 보셨나요? 여러분들은 1, 2, 3 중에 어느 것이 가장 좋으신가요? 가장 좋은 모델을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여러분들 보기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더 멋진 바슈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